안녕하세요, 참치팀장. 안녕하세요, 참치팀장입니다. 오늘은 우드 앤 화이트 톤 중에 우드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전 한때 원목 가구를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음. 전 원래 씨지 아티스트가 되고 싶었어요. 욕심이 많아 이것저것 하고 싶었나봐요. 지금도 음악을 하고 싶어 하고 있죠. 여튼 원목 가구를 만들고 싶어서 춘천에 있는 오크우드 스튜디오에 머물게 되었죠. 성격이 급해서 원목 가구는 저랑 안 맞고 전문가에게 맡겨야 되는 것을 깨닫고 씨지 작업으로 전시회를 하면서 오크우드 스튜디오에서의 시간은 마무리되었지만 이번 영상 마무리에 전시 영상을 올려놓을게요. 오 년 전 영상이라는 점만 염두에 두고 봐주세요. 미스앤루이스 함께하고 있는 주문 제작 가구 스튜디오가 있는데요. 오크우드 스튜디오와 컴플리트 파이브입니다. 둘이 함께 작업을 시작했다는 소문이 있는데요. 기대해주세요. 오늘은 미스앤루이스가 인테리어 작업을 하면서 이 두 스튜디오와 함께 만든 결과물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여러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작업이 발전되었는데요. 분류별로 나눠서 살펴보겠습니다. 당연하겠지만 주문 제작 가구 스튜디오니까 첫 번째로는 가구인데요. 에이알에이의 첫 프로젝트인 김해 스틸그로브에 사용된 콘솔과 침실에 설치한 가구들인데요. 생각해보니 정말 첫 프로젝트부터 함께 했었네요. 제 신혼선물로 오크우드 스튜디오의 H님이 선물해주신 식탁인데요. 지금도 너무 감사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진상으로는 필름이나 원목이나 구별하기 쉽지 않지만 원목 가구들이 주는 색감, 질감, 느낌은 실제로 봤을 때 많이 차이가 나죠. 두 번째 분류는 인테리어에 적합한 원목 시장이 무엇이 있을까 고민한 결과로 아일랜드 테이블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원목인 것들도 있고요. 자작 합판인 것들도 있는데요. 아무래도 일반 피이티 마감재보다는 비싸지만 주방의 포인트로 아일랜드 테이블을 적용하면 확실히 백색으로 가득 찬 주방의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분류는 문인데요. 컴플리트 파이브와 오크우드 스튜디오는 주문 제작 가구 스튜디오지만 미스앤루이스와 함께 하다 보니 인테리어 영역에 있는 중문과 문, 문틀에 대한 작업 범위를 넓힐 수 있었죠. 중문은 오크로 주로 만들고 도어는 자작 합판으로 제작하였는데요. 요즘 히든 도어가 인기가 많지만 문을 숨기는 것의 반대 개념으로 시선이 집중되는 벽면의 디자인 요소로 우드 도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분류는 손잡이와 스위치인데요. 조금 더 많은 분들에게 다가가기 위해 유통 시스템을 만들고 있다고 하니 기대해주세요. 마지막으로는 분류를 어떻게 할지 몰라 인테리어 영역에 있는 원목이라고 분류를 해봤는데요. 욕실의 서랍장, 안방에 전기 콘센트와 스위치가 매립되어 있는 침대 헤드, 그리고 분전함을 효과적으로 가리면서 간접등 역할을 하기 위해 디자인된 거실의 포인트 월까지 저희의 협업은 계속 진화되고 있는데요. 이제 조만간 제작 싱크대의 영역까지 기획하고 있으니까요. 결과물이 나오면 따로 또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번 영상에 디자인 패키지를 요청해 주셨는데요. 칭찬과 응원 감사합니다. 혹시 제가 빠뜨린 분이 있다면 다시 한번 요청 부탁드립니다. 회사 내부에서 편하게 디자인 패키저라고 부르는데 실은 용도를 생각해보면 디아이와이 솔루션이라고 하면 너무 거창하나요? 인테리어에 대한 관심이 점점 많아지고 대중화되어 가고 있는데요. 저희가 일하는 방법이 정답은 아닙니다만 디자인 업체와 일하면 좋은 점, 혹은 디아이와이로 인테리어를 도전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디아이와이 솔루션을 공개하고 있으니까요. 아직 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위에 카드나 아래의 링크를 참조하셔서 신청해주세요. 디아이와이 솔루션을 보내드리며 메일을 주고받으니 이 렌즈 뒤에 실제 시청자분들이 계시다는 것을 실감할 수 있어서 다시 한번 감사함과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만들어야겠다는 부담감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데 너무나 큰 힘이 되니까요. 눌러주시고요. 미스앤루이스의 건축 파트인 에이알어소시에이츠의 영상도 많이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